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격이 착한 아이들 위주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홍등입니다. 색감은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오천 원입니다. 루브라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얼굴 크기도 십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새우적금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연꽃처럼 예쁜 모습입니다. 잎장이 한 엽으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부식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밑에서 자구로 물고 있어요. 여기에도 자루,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야는 유달리 큼직하게 이렇게 또 생겼네요. 어, 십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수미미트입니다. 빨간 예쁜 꽃대를 지금 많이 올리고 있어요. 풍성한 꽃을 보시고 꽃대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한 포트 밥은 이 정도 되고요. 사천 원입니다. 주비반입니다. 모두 이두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육천 원입니다. 해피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오천 원입니다. 레비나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포트의 밥이 풍성하게 어, 십 센티미터는 다 넘게 이렇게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뮤즐리입니다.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파랑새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 얼굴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육천 원입니다. 스텔라입니다. 색감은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있고 잎장은 한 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칠천 원입니다. 가듬합니다. 오렌지빛으로 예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공연입니다. 핑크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크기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한 여왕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오천 원입니다. 서턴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기니특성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어요. 밥도 적은 편은 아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아라베스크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과꽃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블랙 주얼리입니다. 라인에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전체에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조도 있고요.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육천 원입니다. 제이드 스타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오천 원입니다. 수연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오데트입니다. 백분을 살짝 바르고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미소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육천 원입니다. 둥근 빛이 후리됩니다. 목대는 이 정도 있고요. 얼굴이 큼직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시시밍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오천 원입니다. 루비 브루시입니다. 백분을 살짝 바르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은 꽤 통통합니다. 모두 이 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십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조안 다니엘입니다. 밑에 목대가 살짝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옆으로 나란히 되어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두도 있고요. 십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아르케인입니다. 라인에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사천 원입니다. 매니큐어 핑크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고, 어, 잎장이 길쭉하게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엔젤스 핑크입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좀 더 큼직한 이런 모습도 있고, 어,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미니벨 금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밥이 굉장히 포트에 이렇게 많이 담겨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약홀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슈가 베이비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밥도 제법 풍성하게 이렇게 담겨 있어요. 가로 십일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흡사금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키는 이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밥이 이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멀로입니다. 잎장이 촘촘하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천 원입니다. 희성입니다. 위에 밥은 이 정도 됩니다. 키는 이 정도 되고요. 키는 이 정도 되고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줄리아나입니다. 예쁜 빨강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멀로 차넬이 두 포트 남아 있어요. 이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흑기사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어, 군생도 있고요. 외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는 충분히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맥나이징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사천 원입니다. 티엠입니다. 코끝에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라자가 금입니다. 금빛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골드스톤입니다. 많이 달구어져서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오천 원입니다. 마디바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고요. 큼직한 이렇게 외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좀 작지만은 삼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십일 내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가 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천 원입니다. 토스카넬리입니다. 손톱이 굉장히 매력적인 이런 모습이고요. 이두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레드벨벳 모두 이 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에서 자구가 나오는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아메스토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는 충분히 되는 크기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핑크 브라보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 옆에 자구가 달린 이런 모습도 있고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온솔로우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핑크 서틀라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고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코랄 퍼플입니다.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모두 삼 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칠천 원입니다. 시크릿입니다. 잎장에는 털이 보송보송하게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 있고요. 전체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천 원입니다. 첼로입니다. 손톱이 날카롭게 매력적으로 생긴 이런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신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많이 달구어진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좀 더 큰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칠 내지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연지곤지입니다. 코끝에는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옆에서 자구가 나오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삼두 군생으로 나란히 되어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제스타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색감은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어, 외두도 있고 삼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도 있고 크기는 십이 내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사천 원입니다. 핑크 스팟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 피멍으로 물이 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두도 보이고요. 삼천 원입니다. 칠솔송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밥도 제법 많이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사천 원입니다. 신비로즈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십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전호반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밑에 자구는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레드콘입니다. 잎장이 촘촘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도 있고 군생도 있고 사천 원입니다. 리디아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많이 크지는 않고 어, 칠 내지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천 원입니다. 그린라이트 라인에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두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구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삼천 원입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삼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삼천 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